일본 오사카. 항만을 끼고 있는 일본 제2의 도시로 또 부산과는 공통점이 많은 도시로 흔히 소개됩니다. 오사카의 주요 명소 신사이바시를 오가는 건널목은 인파가 물밀듯 밀려다니고 오사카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글리코 간판 앞에는 인증샷을 찍는 사람들이 줄을 잇습니다. 2년 앞으로 다가온 오사카 간사이 세계 박람회를 홍보하는 플래카드와 구조물도 종종 눈에 띕니다. 세계 박람회를 한 차례 치렀고 두 번째 박람회 개최를 앞두고 있는 오사카. 1970년 아시아 최초로 열린 오사카 간사이 세계 박람회에는 당시 77개 나라에서 6,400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찾았습니다. 70년 첫 엑스포를 치러내며 세계 제2의 경제대국으로 성장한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오사카는 55년 만에 다시 열리는 엑스포가 일본 재도약의 계기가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大阪・関西にとどまらず、日本のですね、全体の人々の、国民のですね、行動がどのように変わっていくのか、変わっていくようにできるのかという将来の新時代を。
2025 오사카 간사이 세계 박람회는 4월부터 10월까지 6개월 동안 개최됩니다. 2,800만 명이 엑스포를 찾고 경제적 효과가 2조엔을 넘을 거란 예측과 함께 특히 엑스포 개최지인 인공섬 유메시마에 들어서게 될 통합형 리조트 시설은 엑스포가 끝난 뒤에도 오사카 경제의 부흥을 가져올 거란 기대입니다.
万博はお祭りです。半年で終わります。その北側にある IR、これはずっと残っていきます。これによって大阪の経済は浮上するというふうに我々は信じています。
제2의 도시의 엑스포에 거는 기대까지 똑 닮은 오사카와 부산. 하지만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일본 역시 도쿄를 비롯한 수도권의 인구는 우리나라처럼 꾸준히 증가했지만 오사카 부의 인구는 지난 20여 년 동안 큰 변동이 없습니다. 특이한 건 오사카 부에서도 중심인 오사카시의 인구는 오히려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地方からどんどん便利な、それから食の機会が多い、大阪、もちろん一番は東京なんですけど、でその大阪府の中でも大阪市という中心部にどんどん人が流入してきて、大阪市は現状人口が増えている状況です。
오사카의 인구를 떠받쳐주는 건 바로 일자리입니다. 상장기업 본사 10곳 중 한 곳 이상은 여전히 오사카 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쿄도의 4분의 1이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그 가운데 파나소닉, 산요, 샤프 같은 굴지의 전기전자 관련 대기업도 포함돼 있습니다. 일본은 지난 2014년 인구 감소와 고령화, 수도권의 인구 집중 방지, 지역에서도 살기 좋은 환경 조성을 위한 지방창생법을 제정했습니다. 이듬해부터는 그 핵심 과제로 지방 이전을 추진하는 기업에게 세금 등을 감면해주는 지방 거점 강화 세제를 도입했습니다.
大阪をはじめとした地方に規制緩和と、それからお金を、言葉悪いですがばらまいて、できるだけ国土の発展の平準化を図ろうと、そういうふうに政府が考えてやっています。
지역도 머리를 맞댔습니다. 도쿄 일극 체제에 대항하기 위해 오사카, 교토, 나라, 고베 등 12개 지역이 간사이 광역연합이라는 민간 연대기구를 만든 겁니다. 지역에서 민간이 주도해 지난 2010년 출범한 간사이 광역연합은 자연재해 대비부터 관광, 의료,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하고 있습니다.
地震の対策などの防災と、それから東京への対抗力を作るということを挙げましたけれども、そういう意味で関西広域連合のような広域団体が必要なのではないかということで、これも私が中心になって各構成メンバーを説得していった。
설립 13년이 지난 지금 정부기관 일부가 간사이 지역으로 이전하는 등 일부 성과도 거뒀습니다. 도쿄와 더불어 일본의 양대 성장축으로의 역할을 오사카가 할 수 있고 해내야 한다는 자신감과 긍지가 오사카 사람들에게서 엿보입니다.
東京が万が一の時にきちっと関西が第二東京として機能するということにつながっていくのではないかと思っています。
もしそうなったら、これ誰にもわからないんですが、政府の機能が本当に東京がダメになったら、関西、大阪に移ってくる可能性はあると思っています。